안녕하세요. 오십 대 이후 건강을 위한 든든한 정보 파트너 만물건강정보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뼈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연장선으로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 마그네슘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마그네슘이 뼈와 무슨 관련이 있을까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마그네슘은 뼈 건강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많은 분들이 뼈 건강하면 칼슘과 비타민 D만 떠올리지만 사실 마그네슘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마그네슘 중 약 육십 퍼센트는 뼈에 존재하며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고 뼈를 만드는 세포의 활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비타민 D의 작용을 활성화시키는 데에도 꼭 필요합니다. 즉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비타민 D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결과적으로 칼슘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마그네슘 섭취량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골밀도가 낮고 골절 위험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마그네슘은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 첫째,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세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박씨, 시금치, 아보카도, 두부, 통곡물, 바나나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매일 조금씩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고 특히 견과류와 채소는 뼈 건강에 좋은 다른 영양소도 함께 들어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둘째, 영양제로 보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흡수율이 떨어지거나 식사를 잘 못 챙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이백오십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의 마그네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권장량을 지켜주세요. 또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마그네슘 보충에 신중해야 하니 전문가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뼈 건강에 꼭 필요한 숨은 조력자, 마그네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마그네슘은 칼슘, 비타민 D와 함께 작용하며 뼈의 흡수와 생성을 돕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 매일 챙기기, 필요한 경우 영양제로 보충하기, 전문가 상담 후 본인에게 맞는 섭취량 조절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뼈 건강을 훨씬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칼슘 흡수를 돕는 음식 조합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